오늘의 리뷰는 신발입니다. 등장하기 전부터 즐거운 노래. 빠라바라빠 빠라바라 빠라 신발 등장. <laughs> 부츠 리뷰할 거고요. 루이비통 부츠입니다. 이거 제품명은 여기 보이시죠? 여기 나오고. 사실은 이 부츠가 굽이 되게 높아요. 한 12cm 정도 되고요. 그리고 뒷부분에는 루이비통 금장 장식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 부츠가 좋았던 점은 나 루이비통이다 라고 너무 대놓고 이렇게 패턴이 있지 않았던 그런 점이 되게 마음에 들었던 점이고요. 가죽으로 되어 있어요. 앞부분은 소가죽이고 옆부분에는 이거 신고 벗기 편하라고 옆부분에 보시면 이거 이렇게 이렇게 늘어나는 탄력 있는 소재로 양옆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앞모습은 이렇고 옆모습은 12cm, 뒷모습 같은 경우는 그래도 조금 루이비통이라는 티가 좀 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루이비통이라고 이렇게 가죽이 들어가 있어요. 들어가 있고 자세히 보시면은 이런 파이핑이라고 그러나요? 이렇게 말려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런 부분도 루이비통 가죽으로 전체적으로 파이핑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 마음에 들죠? 우리 요렇게 디테일한 거 좀 좋아하잖아요. 그리고 앞부분에는 여기 상단에 마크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금장으로 돼가지고. 전반적으로 만족하는 신발인데요. 단점. 살까 말까 살까 말까 고민하다 보면은 없어진다. 저도 사실 이거 살려던 게 아니라 제가 원래 살려던 거는 이 제품이었어요. 이 제품이었는데 살까 말까 살까 말까 고민하는 동안 품절돼 버려가지고 못 사가지고 그것과 가장 유사한 이 부츠를 샀어요. 이것도 진짜 내가 살려던 게 이거 아닌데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좀 고민하던 와중에 제 사이즈가 품절돼 버려가지고 제가 사실 235 신거든요. 235 신는데 얘는 240이에요. 그래가지고 240 샀어요. 그래서 헐떡거리면서 클까봐 좀 걱정했지만 짜라란, 요런 깔창, 약간 쿠션 들어가 있는 요런 깔창 있죠. 요런 거 하나 사가지고 깔창 깔아서 신으니까 벗겨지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굉장히 입구가 짱짱하기 때문에 벗겨지진 않습니다. 그럼 한번 신어볼게요. 이게 단점이 있어요. 이게 단점이 있는데 신을 때 굉장히 힘들다. 신을 때 굉장히 힘들다. 시간이 좀 많이 걸린다, 신을 때. 일단 깔창을 좀 깔아주고 신을 때는 여기 뒷부분에 여기 고리가 있어요. 고리, 뒷부분에 고리에 손가락을 이렇게 끼워가지고 잡고 신으면은 비교적 신기 쉬워요. 신는 거는 금방 신었죠? 한 짝 다 신었어요. 그리고 한 짝도 신고 신으면은 키가 훌쩍 훌쩍 커졌죠, 키가. 네, 옆모습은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 다리가 굉장히 길어 보여요. 길어 보일 수밖에 없겠죠. 12cm 굽이니까. 이렇게 키를 쫙 늘려준다. 아니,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런 모습, 이런 모습입니다. 마음에 들죠? 단점, 가장 큰 단점은 이 신발은 처음에 샀을 때는 혼자 벗기는 좀 힘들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산지 한 2달 정도 넘었기 때문에 스스로 벗을 수 있는데 이게 굉장히 뻑뻑하기 때문에 혼자 벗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다 혼자 벗으려면 좀 흉하지만 한번 리뷰를 위해서 보여드려 볼게요. 이 힘이 진짜 세야 돼요. 특히 이쪽 이두라 그러나요? 이두 이런데 근육이 좀 많아야지 신발 벗을 수 있어요. 한번 벗어볼게요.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당겨! 이렇게 낮아집니다. 벗는 게 진짜 힘들어. 그만큼 옆에 있는 요거 옆에 있는 고무 있죠? 고무 있죠? 그러니까 꼭 나 이 신발 팔려는 사람 같다. 이 고무가 진짜 짱짱해가지고 벗는 게 장난이 아닙니다. 나머지 한 짝도 벗어볼게요. 자, 심호흡을 하고 뒤축을 잡고 균형을 잡으면서 이렇게 <laughs> 벗는 게 조금 힘들어서 점심시간에 신발 벗는 식당은 절대 안 가게 되는 그런 신발 리뷰였습니다. 루이비통 가격은 265만 원 선. 공식 홈페이지에는 팔고 있을 거예요. 다른 데는 아마 팔지 않을 거고 공식 홈페이지에서 저는 현대백화점에 있는 거 가져왔습니다. 리뷰 끝!